해군은 밥이 잘 나오잖아요.
그쵸, 밥이 잘 나오죠.
이지스함 같은 경우는 식단이 보통 어떻게 나왔어요?
육상 훈련소 때보다도 훨씬 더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 메뉴가 생각나는 메뉴가 있다면 어떤 메뉴가 있었어요?
저희 때는 참치 회덮밥? 회덮밥도 나왔고, 예, 회덮밥은 많이 나오긴 하는데 또 출항하다 보면은 밤에 야근을 많이 하잖아요.
아, 회덮밥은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그럼 이제 육상에서 출항하기 전에 라면을 다 짱 박아놔요.
음, 음,
보관하는 관물대에다 다 짱 박아놓고 밤에 야근 쓸 때 하나둘씩 꺼내가지고 <laughs> 같이 당직 쓰는 간부님, 부사관들이랑 같이 라면 먹으면서 인생 이야기도 듣고.
어,
<laughs> 밥은 조리장에 따라서 달라요.
네.
조리장에 따라서 케바케. 근데 저는 그 분이랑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음, 아, 조리장분이 그래도 실력이 있으신 분.
뭐, 예.
아무래도 그때 당시 지금도 그렇고 가장 최신의 함정에 태우는 조리장이면은 함장님이 가만히 안 냅두지. 아, 제일 해군에서 그래도 짬밥 있고 잘한다는 사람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할 거 아니에요.
<laughs>
저 현역에 있을 때 이지스함이 바다에 굉장히 오래 떠 있는 경우도 많이 봤는데 최장기간 많이 나갔던 적은 며칠 나갔었어요?
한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예.
어떤 것 때문에 그렇게 많이 떠 있는 거예요?
그 북한이 그때 미사일 쐈을 때, <laughs> 예.
아, 정은이가 또, 아, 정은이가 또, 지금 또 그새를 못 참고 또 불꽃놀이를 할 때.
예. 그때 한 몇 발 쐈다, 스물 몇 발 쐈다, 서른 몇 발 쐈다 하는데 그거를 탐지하는 레이더가 이지스함밖에 없다 보니까 이제 너희들 거기 가서 계속 탐지하고 있어라.
아,
또 언제 도발할지 모르고 언제 또 쏠지 모르니까 그거를 추적해라.
그쵸.
추적 훈련도 하고.
그때 당시 그럼 계속 뭐 동해안이나 이런 데 떠가지고 미사일 탐지하고.
예. 예.
음.
되게 심할 때는 이제 조리병들 친하니까 우리 이제 고추장에 밥 비벼 먹어야 된다.
네. <laughs> 아, 아, 한 달 반 나가 있으면 부식이 다 떨어져 버린 거야.
<laughs> 부식이 다 떨어지니까 고추장에 밥 비벼 먹어야 된다.
아, 아,
<laughs> 부사관들도 애초에 이런 계획이 없이 옷을 그냥 근무복만 입고 속옷 몇 벌 이렇게 해놓고 하는데 이게 다 떨어지니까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헬기로 실어 나르기도 하고 <laughs> 부식을 헬기로 실어 나르기도 해요.
그렇죠. 어, 아, 헬기로. 와, 육상에 헬기 뛰어가지고.
예.
아, 맞아. 이지스함 또 뒤에 헬기 탑재도 할 수 있으니까.
예. 하고 기름이 어느 정도 다 떨어지면은 이게 최소 기름 남는 잔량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배가 이제 파도 치면은 기울어지거나 아니면은 그 넘어지는 걸 보완하려고 예, 무게를 어느 정도 기름이 잡아줘야 되니까 이제 쓰면 안 되는 기름이 따로 탱크가 따로 있어요.
아, 무게를. 어.
근데 그 탱크를 열었다라는 소리가 들렸을 정도니까 예.
아, 정은이 이 새끼가 그때 왜 그렇게 싸가지고 말이야.
<laughs> 폭죽놀이를 했어요.
너 최근에도, 예, 폭죽놀이 너무 많이 해. 불꽃놀이를, 이 새끼는. 그럼 내기병들이 하는 일 중에서 기억에 남거나 좀 힘든 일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희는 출항할 때 일을 그렇게 많이는 안 하는 대신에 입항 직후가 되게 힘들어요.
네. 아, 입항 직후에.
예, 입항 직후에 저희는 기름을 관리하다 보니까 기름을 관리하는 직들이다 보니까 배에 기름을 받아야 돼요. 육상에서 기름 호스를 끌고 와가지고 그 기름 구멍에다가 꽂아서 거기서 이제 기름이 딱 오는데 육상에서는 압력이 그렇게 막 크지가 않아요.
네. 어.
그래서 그거를 그냥 쫄쫄쫄쫄 기름 반드시
그러면은 주유소에서 차에 기름 넣듯이, 물론 파이프가 무겁겠지만 관을 딱 꽂았어요.
예, 예.
그럼 그 다음부터 이제 기름 틀어놓기만 하면 알아서 채워지는 거 아니에요?
이게 또 안에 센서가 있기도 한데 그 센서랑 직접 측량해가지고 그거랑 맞춰야 돼가지고 이제 수병이랑 몇 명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기름 들어오는 탱크 앞에서 측심자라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낚시 찍고 몇 센치 올라왔다, 찍고 몇 센치 올라왔다, 그거를 계속해서 보고를 해야 돼요.
네. 음. 어. 아. 아.
오 분에서 십 분당 이제 측심을 하고 몇 센치 올라왔다 하면은 기관조종실에서 센서도 아, 몇 센치 왔다 이렇게 보고해서 적어놓고 그걸 계속 하는데, 그게 점호 이후까지 한 열 시, 열한 시까지 쭉 그게 받다 보니까.
음. 아. 아. 아까 나의 이 자유시간, 개인 시간이 다 사라진다.
그쵸.
아까 그런 단점이 있군요.
네.
아.
언제 한 번은 이제 마지막에 기름을 넣고 관 안에 있는 걸 다 불어내야 되잖아요.
아.
에어로 그 분다고 하거든요. 근데 에어 불 때 그 캡을 다 막아놔야 돼요.
아, 아까 그 안에 이제 고인물 다 밀어내는 거군요.
예, 밀어내야 되는데 한때는 기관조종실이랑 밖에랑 안쪽이랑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돼가지고 그 캡을 안 닫았는데 에어로 부은 거예요.
예. 음. 음. 어떻게 했어요? 아, 기름이 빵!
그, 그 측심 구멍에서 기름이 왈칵 왈칵 쏟아났죠.
그럼 갑판상에 이제 기름때가 확 되는 거예요?
갑판이 아니라 침실에서.
아, 침실에서?
예, 침실에서 그게 기름 범벅이 쫙 되니까
아, 그거 어떻게 됐어요?
다 닦기도 하고 닦고,
<laughs> 그 안에 침실 안에서 같이 사는 사람들한테 욕 패대기로 먹겠는데?
그리고 거기가, 거기가 좀 짬 좀 있는 사람들 <laughs> 자리여가지고.
후드려 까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네. 아, 그 침실이 본인 침실이 아니라,
예, 그 침실. 예, 병들 침실이면 오히려 괜찮은데 간부 침실이다 보니까 한, 한 달 정도는 냄새가, 그 기름 냄새가.
아, 간부 침실. 아. 정박되는 기름을 그렇게 받는다고 쳐요.
네.
우리가 배가 이제 항해할 때도 기름을 받잖아요. 큰 배 같은 경우는.
네.
그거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해상 유류 수급이라고 해가지고요.
네네.
기름배가 이렇게 또 온대요.
음, 맞아요.
네.
에이오이라고 이제 그 유류수급함 또 이게 보급함인데 그게 이제 옆에 붙어서 이제 파스라고 하죠.
예. 예.
그래서 그 프로그가 생긴 이거를 이제 해상에서 쫙 해서 탁 이제 연결을 그 배에 딱 꽂으면 거기서 이제 기름을 넣어주잖아요.
잡고 넣어주는데 그 압력이 어마어마해요.
네.
예.
아, 그래요?
보통 우리가 육상에서 정박할 때 다섯 시간, 아홉 시간 정도 받는 그 양이 삼십 분이면 다 채워져요.
삼십 분 만에 급속 충전이네.
예. 예.
어.
그래가지고 저희는 내기병들이나 내기 부사관들은 밖에를 못 나가요.
네.
이게 한꺼번에 기름이 딱 들어오니까 그 기름을 정확하게 딱 끊어야 돼가지고, 예.
네. 아.
해서 기름 들어오면은 진짜 그 측심자를 진짜 빨리 내렸다가 찍고 올라와가지고 몇 센치 보고하고 다시 내려가지고 찍고 다시 보고하고 찍고 올라와가지고 다시 찍을 때 십 센티미터씩 올라가요.
아. 아. 아.
예.
와, 그러면은 분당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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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몇만 리터가 막 쏟아, 쏟아져 나오는 거네요, 기름이.
통, 예. 몇만 리터 쏟아져 들어오고, 예.
그러면 기관 파트에서 근무하신 병사 출신으로서 수면화격실만의 그 지하 세계가 있다면 뭐가 있어요?
그 기관실 들어가서 보면은 제일 밑에 보면은 프레임 조각조각 맞춰가지고 철판으로 깔아놨어요.
네. 음.
거기를 슬며시 잠깐 잠깐 한 번씩 뜯어보시면은 거기에 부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끔 부식 채울 때 슬쩍슬쩍 해가지고 <laughs> 라면을 짱 박아놓거나, 예, 중간에 해가지고,
음. 아, 또, 아, 중간에서 해가지고, 아, 우리 기관, 우리 지하 세계 사람들이 먹을 양식들을 더 꼼쳐놓는 거군요.
예, 훔쳐놓고, 또 기관병가다 보니까 이제 키를 다 갖고 있어요.
네. 네.
밤에 당직 때 이제 냉장고 들어가가지고
아.
뭐 훔쳐먹는 거야?
<laughs> 한두 개, 한두 개 훔쳐오기도 하고.
<laughs> 안 되겠네 이거. 기관 사람들 이거. 어. 야, 기관병들 사이에서 그러면 좀 부조리 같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다 그냥 다 힘들다 보니까 이제 부조리는 없고 그냥 내가 하기 싫은 거를 이제 수병 다른 후임들이 맡아서 뭐 기름 닦은 거 있으면은 내가 한 기름 닦다가 그걸 이제 물려주고, 또 기름 측심하는 일마다 일지를 써야 되는 게 있어요.
네. 아, 네. 음. 음. 음.
기름 얼마 썼는지 보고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걸 돌아다니면서 수병이 측정을 하는데 그걸 원래는 제가 하다가 나중에 가서는 이제 후임들한테 내려주고 내려주고 내려주고.
네. 아.
<laughs> 부조리는 없는데 해오던 관습이 이제 하기 싫은 거나 아니면 잡일 같은 게 조금씩 내려가죠.
음. 어, 그럼 본인도 그거 일조를 하셨네, 조금은. 네.
아예 그래도, 그래도 같이 조금씩 덜고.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세요.
그 지하세계가 되게 어두워요.
네.
지하세계는 지하세계들끼리만 돌거든요. 가끔 햇빛 보는 사람들도 지하세계에 관심 좀 가져주셨으면 <laughs> 합니다.
<laughs> 아, 배 탈 때, 아, 항해 장교든 부사관이든 계신 분들은 좀 밑에 지하 세계도 좀 관심을 가져달라.
예.
네.
그러면은 혹시 몰라요. 밑에서 막 라면 한 개가 쫙 튀어오를 수도 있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지금 입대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나 뭐 대한민국 해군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무조건 육상이 꿀입니다.
그래도 본인은 림팩 갔다 와서 좋았잖아.
그런 경우가 있으면은 엔카 박으시기를 추천하고요.
네.
그게 아니면은 육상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아, 사람은 태어난 대로 땅을 밟는 게 최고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국방 수호를 위해 힘쓰고 계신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존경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예비역 해군 대위 앗싸참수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